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는, 그래서 여러분의 영적인 귀를 열어주시는 성령 하나님, 그 하나님의 감동과 또한 이 인도하심이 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느헤미야 10장 1절로 39절의 말씀을 가지고 백성들의 화합이라는 주제로 묵상한 것을 나누어 봅니다. 예루살렘 성 재건과 함께 새롭게 시작하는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근거하여 언약갱신에 헌신하였습니다. 이것은 공동체가 자발적으로 자청하여서 에스라로부터 하나님의 율법을 듣고 깨달은 말씀개혁 운동의 열매였습니다. 그들은 옛 선조들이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고 언약을 체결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율법의 가르침을 순종하지 않고 약속의 땅에서 쫓겨났다는 사실을 돌이켜본 후에 자신들이 시내산 언약을 계승하고 갱신함으로써 새롭게 영적 공동체를 출범할 것을 그들은 다짐하였습니다. 이에 백성들이 대표들이 하나님의 율법에 근거하여 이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이 친히 인을 침으로써 서명하는 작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본문 1절로 27절까지에 대한 나눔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본문 1절로 27절까지에 대한 말씀을 읽어보면 성전 봉헌식 전에 언급된 명단과 그 명단과 비교하여 볼 때 서로 다른 부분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차이는 위 본문의 인친자들의 명단이 개인의 이름이 아닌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의 족속의 백성을 대표하는 자들을 가리키는 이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은 백성을 대표해서 인을 쳤지요. 인을 치는 일은 언약서나 문서에 자신 이름을 새긴 반지를 갖고 도장을 찍는 행위로 해당 문서의 유효성을 확정하는 일이었습니다. 신약성경에서도 인치다라는 표현이 자주 나타납니다. 고린도후서 1장 22절, 요한계시록 7장 3절로 8절에 보게 되면 인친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자들을 성령의 보증을 통하여 확정하심을 나타낸 것으로서 그들이 장래 구원에 대한 확실성을 강조한 표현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러한 사실에 볼 때 인친 자들의 명단을 기록한 위 본문의 영적인 의미로는 두 가지로서, 첫째는 과거에 이 타락한 생활의 청산과 함께 새로운 각오로 언약에 충실한 생활을 하겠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각오를 상징하는 것이고, 둘째는 백성들에 의해서 파괴되었던 모세 언약의 갱신을 상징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들은 죄악을 회개할 뿐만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의롭게 살 것을 언제나 새롭게 다짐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금 본문 28절로 32절까지에 대한 나눔입니다. 언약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인을 친 자들의 명단을 작성하고 이제 이들은 남아있는 이스라엘 회중 전체가 언약을 지킬 것을 결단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속적인 것에서 구별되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순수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31절에서도 나타나듯이 주일에는 일상적인 일을 쉬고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본문 32절로 39절에 대한 말씀의 나눔입니다. 백성들은 성전 유지를 규례대로 하기 위해서 백성들이 결단한 세부 사항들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벨론 포로 귀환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도자의 부재로 인한 영적 침체와 비례하여서 성전 제사를 소홀히 해왔던 것은 사실입니다. 심지어는 백성들이 담당해야 할 의무를 제대로 감당치 않음으로써 오직 십일조에 의존하여 생활하던 레위 사람들이 성전을 떠나는 사례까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제사 드리는 일을 포함한 성전에 속한 제반 업무가 제대로 진행될 수 없었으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백성들이 성전 제사 유지를 위한 결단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들의 신앙생활의 핵심은 하나님과의 교제, 즉 예배에 있다는 사실과 우리는 그 예배를 위하여 교회 유지, 보수, 비용 및 목사들의 생활비를 감당해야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여러분들은 교회에서 십일조 내는 것, 감사헌금 내는 것 등등 여러 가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헌금 드리는 것이 어떻게 사용되어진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또 교회의 목사들이나 중직자들은 성도들이 낸 이 헌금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성도들이 낸 헌금은 교회의 유지 보수 및 목사들의 생활비, 그리고 선교비 감당, 여기에 다 충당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여러분은 헌금을 내면서도 이 헌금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쓰이게끔 기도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님, 성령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인 것을 인쳐주셨습니다. 그 인치심의 유효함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영역에서도 유용하며 천국 가서까지도 영원히 유효하기에 이 인치심을 확인하는 예배에 소홀히 하지 않게 붙들어 주옵소서. 그리고 성전의 유지보수 및 지도자들이 생활비를 감당하게 하여 주셔서 주의 종들이 성전을 떠나 세속에 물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